여러분, 이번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제품은 오제로 사슴 가죽 장갑입니다. 여러분, 저희 사슴 가죽 장갑의 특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일단 딱 보셔도 외관적으로 굉장히 따뜻해 보이죠? 저희가 내부 구성을 굉장히 튼튼하게 해놨습니다. 자, 첫 번째 보시면은 가장 위에 폴리로 된 스웨이드를 만들었고요. 그 아래 방수 처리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방수 처리를 해놨습니다. 보이시죠? 반짝반짝하며. 그 아래도 한 겹, 두 겹, 세 겹, 네 겹을 더 추가해 총 7겹으로 되어 있는 튼튼한 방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러분 착용 한번 해볼게요. 저희가 이걸 왜 사슴 가죽 장갑이라고 부르냐? 자, 여러분 지금 보이시는 손바닥 면을 보시면요, 곧 이 부분이 사슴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내구성이 상당히 뛰어납니다. 제가 지금 바로 한번 보여드리면요. 자, 칼을 대고 비교보겠습니다. 자, 저희가 마구 칼질을 해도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. 이 정도로 내구성이 뛰어납니다.